지금 오늘도 테마주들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요새 어, 종목을 압축해서 아이티 섹터, 전고체 섹터, 전고체 섹터만 집중하라고 한 것도 시장의 에너지가 그쪽만 가요. 이거 시장 비정상적 시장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한정된 세상에서 가는 쪽만 가니까 그쪽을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테마주에 그래프 옆에 한번 딱 띄워 놓으시고요. 이 시스템 반도체도 보세요. 한미반도체 여러 번 설명했죠. 한미반도체 이것도 그래프 보시면 백이십 밑에서 쌍바닥 만 천 원, 만 이천 원 사갖고 언제 만 팔천 원 올지 모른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몇 개월 만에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다 때리라고 그런 겁니다. 요거 때린 거는요. 요거 때린 거는 지금 가장 무겁게 움직이는 게 또 미래반도체인데 요걸로 아직 미래반도체는 이만 원 돌파할 때 또 치고받고 할 겁니다. 오늘은 한 주도 팔지 마세요. 얘는. 그러면 오늘 주성엔지니어링 이제 소부장 쪽에서도 순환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성엔지. 이 그래프들 보세요. 주성엔지니어링이 어떤 모양이었나. 그래서 한미반도체 파신 분은요, 오늘 서울반도체 가도 좋습니다. 얘도 한, 얘도 한 만 팔천 원 갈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주봉으로 봅니다. 떨어진 거의 반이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대 얘는 때릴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한미반도체 파신 거는 얘로 가세요. 서울반도체. 얘도 징글징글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으쌰 나오면 얘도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나올 때 또 치고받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가장 집중했던 것들이 이차 전지 전고체 관련된 종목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쪽도 이제요, 여러분들 그 할 거와 하지 않을 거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차전지 전고체 관련된 종목들 한번 쫙 보세요. 뭐 이수화학은 할 말이 없어요. 이거 비정상적인, 요새 이런 그래프 이거 작전주라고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작전하는 거지 이게 일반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이쪽 뭐 한농 화성이니, 그 다음에 미래컴퍼니니, 그 다음에 이수화학이니 이런 것도 못하겠다. 그래서 찍어드린 게 티에스아이입니다. 오늘 단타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근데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끝나지 않았습니다. 때리고 다시 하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흔들었다 다시. 그리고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 요게 이제 아직까지 참 못 가요. 근데 제가 만 삼천 원 돌파할 때 그때나 대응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티에스아이 오늘 반파신 분은 씨에스아이 가세요. 한미반도체 파신 분 얘 한번 으쌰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요렇게 자꾸 돌아가면서 하십시오. 그런 장입니다. 즉 서부 트럭 터미널이니 뭐 간단히 해서 시멘트니 건설이니 아직 안 나와요. 나올 때가 있겠죠. 근데 요새 지금 시장 보시면 반도체 소부장에서 돌려요. 거기에 대장이 제가 디비하이텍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전번에 디비하이텍도 어떤 분은 육만 원대 갖고 계신 분은 어떻게 하면 주무세요. 주무세요. 전번에 오만 사천 원대 털어서 십 퍼센트 늘리라고 했죠. 사만 오천 원. 그것을 하신 분들만 요번에 오만 오천 원과 육만 원대 삼십 내지 오십 퍼센트 때리는 거고, 아직까지 이 파도를 못 하신 분은 그냥 가만 계세요. 얘는 제가 보기에는 칠에서 십만 원 사이까지 갈 거로 봅니다. 근데 내, 금년 말이나 내년도예요. 그러니까 그때를 기다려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 여러분들 에스엔에스텍, 에이디테크놀로지 이런 것들, 칩스앤미디어 이제 그런 것들 보면 안 됩니다. 요번에 시스템 반도체 하신 분이 최고예요. 삼성전자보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먹을 거 없으니까.
한미반도체 오늘 다 때려 그랬습니다. 미래반도체는 이자 보면 합니다. 이자 이만 원이야, 이만 원. 그 다음에 요거 에스엔에스텍. 이 에스엔에스텍도 보세요. 이 추세로 저라면 다 팝니다. 이제 얘도. 지금 시장들이 요렇게 압축돼서 갑니다. 압축돼서요. 가온칩스. 가온칩스. 지금 삼성과 연결고리 해갖고 몇 가지 세 가지 딱 지어져. 가온칩스, 그 다음에 코아시아. 가온칩스도 이제 못하겠습니다. 이것도 못하겠어요, 이제. 그리고 그거 판 거를 구천 원대 가온칩스 판 거를 뭐로 갈아들였죠? 코아시아요. 여기서 뺑뺑이 도는 장입니다. 뺑뺑이. 여기서 뺑뺑이 도는 장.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어 뭐라 그럴까요? 이천오백 개 중에 삼십 개, 사십 개를 돌리는데 다 삼성과 엘지전, 엘지그룹과 현대차그룹의 엠앤에이 관련된 시스템 반도체, 에이아이 칩, 이차전지, 소부장 이런 것들 갖고만 뺑뺑이 돌립니다. 저는 유월 달까지 계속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건설주는 지금 뭐 서부트럭터미널이니 뭐니 저 뚱딴지 같지만 얘한테 물어볼 겁니다. 미래에셋증권이요. 이거에 대한 거는 요번 어 수요일 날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시켜드렸습니다. 대우건설, 국세청 세무조사, 부동산 피에프, 전번에 했던 서울옥션을 아직 하지 마라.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이거 확인이 유월 말에서 팔월 말 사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 대우건설은 이제 중흥건설이 인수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브릿지론 사태 때문에 이제 이 사백사십억을 포기하고 지금 이 문제가 지금 물밑에서 계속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건설이 바닥 들어오고 미래에셋증권이 바닥 들어와야 건설 건자재 갑니다. 그러면 요번에 어저께 삼십 원 가까이 빠진 게 난 이해가 안 돼요. 삼십 원, 하루에 삼십 원을 뺍니다. 이거 인위적입니다. 원달러가 하루에 삼십 원 빠져요. 미국이 금리 인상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금리와 미국 금리 차이가 일 점 오나 돼요. 그럼 상식적으로는 우리나라 갖고 있는 것보다 달러 베이스로 가야 돼요. 그리고 삼성전자 땡긴 거예요. 저는 저도 그걸 뒤져봤습니다. 어저께, 어, 어저께 급락은요, 뭐 예를 들어서 뭔가 대규모 수주가 들어와서 그게 달러를 원으로 바꿀 그거 아닙니다. 삼성전자 땡긴 세력 같아요. 어저께요. 어저께 삼성전자를 보합해서 육만 이천 원대까지 땡긴 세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폭탄 제조하는지 봐라 그런 거예요. 삼성전자 매수 뒤에 선물 매도. 그래갖고 삼성전자 사월 초에 사월 초에 삼성전자 올려놓고 죽일 때 선물 죽이나 보자는 겁니다. 지금 그 에너지가 지금 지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지금 시스템 반도체도 사월 십삼일까지만 하겠습니다. 사월 십삼일이요. 사월 십삼일을 잡는 이유가 이겁니다. 우리 금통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국은행장께서 요번 금통위 때, 어, 금리 인상할까요? 못할 것 같습니다. 오월 달에 이십오 피 해갖고 더 벅찬할 때 그때 한번 할 것 같습니다.
요번에 금리 인상하면요, 부동산 피에프 난리 나요. 근데 미국은 오월 달에 이십오 비피 한 번 더 하고 유월 달에 동결하면서 그 다음에 연말이나 내년도에, 그러면 요번에 이십오 비피 하면 우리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일 점, 이거 문제 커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장께서도 지금 머리에 쥐나실 거예요. 그래서 오월이나 칠월 중에 그때나 하지 않을까. 그리고 제발 요번에 미국 금리 요번에로 끝내라. 지금 마음속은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걸 아는 환투기 세력이나 헤지펀드들이 어떻게 할까요? 환율이나 삼성전자 갖고 머니게임 합니다. 그래서 제 시나리오는 사월 초까지 삼성전자 올려놓고 사월 초부터 삼성전자 죽이기 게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때 요번에 칠만 육천 원대 에스케이하이닉스 항상 뒤집어 놓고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칠만 오천 원과 칠만 칠천 원은 항상 먹여줘요. 근데 요번에 잘 파셔야 됩니다. 요번 저점을 깨, 사월 말에 깨면 어떻게 해요? 그런 시나리오를 지금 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달러 변동성. 그래서 아까 처음에 다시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이거 다시 가보시죠. 환율이 천이백십 원 갔는데 종합주가 지수는, 그러니까 달러 베이스 종합주가 지수는 이천오백을 뚫은 격이 됩니다. 우리는 원달러 종합주가 지수 못 뚫었고요. 요게 삼성전자가 요번 일월 이십칠일 고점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오백 원, 천 원이 그 어마무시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가보죠. 시가총액 다시 보시죠. 삼성전자입니다. 이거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이백 종목에 이십 개 종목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만 플러스입니다. 삼성전자만 플러스예요. 여러분들 어저께 분봉 차트 보세요. 어저께 분봉 차트. 야간 선물까지, 그래서 선물이 삼백십팔 점 오까지 간 겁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어저께 저점이 얼마예요? 미국 시장 급락했는데 아침에 시가가 저가예요. 육만 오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까지 땡겨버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땡겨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육만 삼천 원까지 버나.
그래서 삼백십오를 갖고 삼백십칠 점 오 보는지 보자 했더니 삼백십육 점 오 땡. 거기서 단타 청산 두 번 매매했어요, 아침에. 그리고 다시 매도. 지금 삼백십삼 점 오에서는 매수 스위칭. 그리고 삼백십오 오면 다시 중립. 오늘 선물도 보세요. 선물도. 선물 차트 한번 보시죠. 오늘 고점 삼백십육 점 칠, 삼백십육 점 오 여러 번 시도했지만 다른 거 마이너스고 삼성전자만 관리합니다. 어디까지 빼요? 삼백십삼 점 오. 딱 삼백십오 얘가 저항이죠. 그럼 매수 스위칭 하신 분은 삼백십오 대 청산하세요. 그리고 삼백십삼 점 오면 매수 오버나이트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후장에 삼백십오를 돌파해요. 그러면 아침 고점 돌파할 때 또 청산하고 매도 스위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월 십삼일까지 삼백십이 점 오, 삼백십칠 점 오 지그재그. 저는 이게 금통위 때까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왔다리 갔다리 말 것 같습니다. 그걸 나는 매도로 대응할래, 매수로 대응할래, 그 아니면 매수했다 매도로 대응할래. 그거를 각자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그림을 보여드린 겁니다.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 앞으로, 어, 사월 십삼일까지 이 안에서 싸우실 겁니다. 이 안에서요. 그러면 여러분들 난 매도로 대응하려고 그러면 어디서부터요? 삼백십칠부터 삼백이십 사이에서 매도로만 대응하는 겁니다. 매수는요, 삼백십이 점 오, 살짝 삼백십도 깼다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삼백십이나 십삼에서 하나, 삼백십 깨면 둘, 삼백오면 풀베팅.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삼백십칠 점 오부터 때리는데 삼성전자 육만 오천 원까지 땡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삼백이십이냐 이십오냐는 다른 시가상이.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말 것 같습니다. 요거 갖고만 싸워보시죠. 요거 복사해 놓고 금통위 할 때까지, 사월 옵션 만기 때까지 박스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 질문하셨는데 요새 삼성 엔지니어링이 수주해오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했는데 주가 상승이 안 돼요. 기다리셔야 됩니다. 저 에너리, 저기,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전기술, 거기에 대장은 한전기술 갖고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한전기술 갖고 판단하세요. 수주해 왔는데 삼성 엔지니어링 삼만 원 꼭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장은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갑니까? 안 가요. 그래서 유월 달까지 선을 딱 거놓으세요. 한전기술은, 한전기술은 어느 가격을 뚫어야 이게 에너지가 나오냐면 팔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언제 갑니까? 한전기술 팔만 원 치고 나갈 때요. 요, 요 윗꼬리 달리고 요거, 요거를 몸통으로 치고 나갈 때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것 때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느 가격을 지금 딱 거놓으시냐면 요번 고점이 어디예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돌파할 때나 대응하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제가 보기에는 비정상 시장입니다. 호재가 있어도 수급 안 들어오고 지금 에너지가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시스템 반도체. 자, 그래서 단타는 그쪽만 하라고 자꾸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언제 하냐? 한전기술한테 물어보겠습니다. 한전기술이요. 그래서 정리하죠. 아직까지 원전은 추세로 금년 내내 올라갈 거로 봅니다. 그런데 지금 에너지 안 나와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더 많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순환이 아직도 남아있는 게 더 많아요. 삼성전자 일, 사분기 실적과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사분기 실적 사월 말까지 그 안에서 뺑뺑이만 돌리는 장이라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예, 점심시간 잘 하시고요. 오늘은 삼백십오를 갖고 삼백십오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 매수한 건 청산했다. 삼백십오가 저항이면 매도를 해도 좋고, 삼백, 매도를 했는데 삼백십오 뚫어요. 그럼 바로 매수로 바꿔요. 그리고 이 점 오만 올려요.
그래서 그 박스에만 놓으시죠. 삼백십, 삼백이십 큰 박스 안 봅니다. 작은 박스예요. 작은 박스. 그래서 요새 가만히 보시면 종목장 시스템 반도체나 이차 전지 전고체 하면 이장 무슨 침체야, 엄청난 종목 활황장입니다. 근데 나머지 다른 것들 갖고 있으면 가랑비에 옷젖도 흘러내리거나 망가지거나 막 아주 거의 천 개나 천오백 개는 징글징글하게 그런 차별화장이 실전 매매에서는 참 어렵게 만들 겁니다. 그래도 그거를 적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점심식사 잘 하시고요. 아까 삼백십삼 점 오에서 매수 신청한 거는 오늘 삼백십오는 돌파하는지만 오후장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삼백십육 점 오 오면 또 청산하고 매도로 바꾸겠습니다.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겠습니다. 당분간. 두 시에 뵙죠.